기분 뭐 같이 만들어 직원 때린 장우혁 내가 맞았다 되려 고소. 아이돌 그룹 H.O.T 출신 가수 장우혁에게 폭언 및 폭행을 당했다고 폭로했다가 명예훼손으로 재판에 넘겨진 소속사 직원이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다. 장우혁은 도리어 직원이 자신을 폭행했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신빙성을 인정할 수 없다며 받아들이지 않았다. 해외 출장지에서 장우혁과 함께 택시를 탄 그는 장우혁이 가죽 장갑을 낀 손으로 갑자기 자신의 뒤통수를 주먹으로 가격했다고 밝혔다. 평소에도 명예훼손성 폭언을 자주 했고 욕설도 했다. 장우혁은 방송국에서 폭행을 당한 건 오히려 자신이라고 진술했다. 허리에 찬 마이크 등을 정리하고 있는데 선이 잘 안 보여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다. 근처에 있었지만 도와주지 않고 뒤에서 지켜보기만 했다. 내가 도움을 요청하자 다가와 오른손으로 제 손을 빡 소리가 날 만큼 때렸다고 주장했다. 그리고 무대 공포증과 PTSD에 시달렸다. 기분을 뭐같이 만들어던 감시해야 돼. 장우혁 폭언 수준. 재판부는 장우혁의 진술도 신빙성이 없다고 봤다. 장우혁은 맞은 적이 있다고 하는데 기록은 전혀 없다. 대기실에서 날 때리지 않았냐고 했지만 법정에서는 복도에서 맞았다고 진술을 번복했다. 3년 만에 무죄가 나왔다고 합니다. 검찰은 1심 판결에 불복, 항소한 상태다. 댓글 보겠습니다. 직원은 여자였다. 끝났네, 잘 가라. 인성 안 좋은 연예인들은 자동으로 퇴출된다. 여기서 성별이 왜 나옴? 왜 다들 폭력이 아닌 성별에 포커스를 맞추지? 뭐 남자 직원이면 맞아도 되나? 착하게 생긴 얼굴은 아니잖아. 딱 보면 날카롭고 예민해 보인다. 장우혁이 맞았다고 장우혁 싸움 잘해서 어디가서 맞고 다닐 인간이 아니다. 거짓말도 머리가 똑똑해야 안 들키지 멍청하면 바로 들통난다. 멀리 안 나간다. 장우혁 잘 안되는 이유가 이거였다.
인성이 이제야 밝혀진 것도 신기하다. 예, 뭐 이런 댓글들이 있습니다. 네. 하지만 끝난 건 아니니까 더 지켜봐야겠죠. 네.